안녕하십니까. HR레시피 장내석 노무사.
정호영 노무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또 이제 에피소드를 통한 노동법 알아보겠는데요.
네, 네.
오늘의 주제는 뭔가요?
자, 오늘은요, 가족 돌봄 등을 위해서 근로시간 단축을 권리로서 청구할 수 있는 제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가족을 돌보기 위한 제도가 참 많아요.
네, 네, 네.
네, 좋은 거죠, 뭐.
네.
자, 에피소드부터 읽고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김 팀장은 아침에 총무팀 허과장에게 급하게 연락을 했다가 같은 팀 오대리로부터 황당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허과장이 파트타임으로 전환해서 오후부터 출근을 한다는 거예요. 김 팀장은 전화를 받은 오대리에게 그게 뭔 소리예요? 허과장은 정직원인데 웬 파트타임으로 전환을 해요? 라고 물었고, 오대리는 허과장님이 계속 디스크로 고생하셨잖아요. 그런데 더 이상 오래 앉아있기가 어려워서 오후 4시간만 근무하기로 하셨습니다. 이번에 법이 바뀌어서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라고 대답하는 것이었습니다. 김 팀장은 일단 전화를 끊고 한참 동안 허공을 멍하니 바라보았습니다. 이제 직원이 몸이 아프면 파트타임으로 전환이 가능한 시대가 되었구만. 우리 팀 박대리도 계속 무릎이 안 좋아서 병원에 다니는 걸로 알고 있는데 파트타임으로 전환을 신청할 수 있다는 얘기네. 이거 참. 팀장의 역할 중 가장 중요한 것이 인사관리라는 말이 실감나는 아침입니다.
네.
자,
김 팀장님 또 당황하셨어요.
김 팀장님의 이거 참에 여러 내용이 함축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김 팀장님이 참 인간적인 분인 것 같은데, 좀 법을 잘 모르시면 또 답답해하는 분이시기도 하니까, 이제 오늘 이 시간 통해서 좀 해소하셨으면 좋겠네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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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에피소드에 보면 정직원이 파트타이머, 단시간 근로자죠.
네.
로 전환을 할 수 있다는 건데 이게 무슨 내용인가요?
네. 네. 보니까 이제 허 과장님이 허리가 안 좋으셔가지고, 이제 개인적으로 계속 다니시기가 힘드니까, 이제 아마 근로시간을 단축하신 것 같아요.
네. 그러게요. 네. 네, 네.
자, 그러면 장노무사님도 대기업 여러 군데 다니셨으니까, 예전 같으면 이거 권리로서 주장할 수 있나요?
네. 네. 그럼 어서 휴직을 하고 개인 휴직을 신청해 줄 테니 승인해 줄 테니 치료하고 와, 이렇게 하죠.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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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이런 아주 지극히 개인적인 사유로 이제는 권리로서 근로시간을 줄여달라고 이제 청구할 수 있는 제도가 있는데, 이것이 바로 가족 돌봄 등을 위한 근로시간 단축 청구권 제도다.
네. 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네. 네, 네.
네.
가족돌봄 등을 위한이라고 하니까 사유가 굉장히 광범위해 보이는데요.
네. 네.
어떤 사유들이 있나요?
네. 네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네.
먼저 가족 돌봄을 위한 거예요.
네.
가족의 범위는 지난 2시간 동안 보셨지만 이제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그 가족 범위고요.
네.
자, 두 번째는 본인의 사고나 질병이에요. 지금 허 과장님의 케이스에 이제 해당하는 건데, 본인이 업무상 재해나 사고 말하는 거 아니고요.
아, 그렇죠. 네. 네.
본인이 개인적으로 얻은 사고나 질병으로 인해서 좀 일하기가 힘든 경우죠.
그렇죠.
자, 세 번째는 55세 이상 되는 근로자분인데 내가 은퇴 준비를 한다 라고 할 때 근로시간 단축을 청구할 수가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예.
은퇴 준비는 뭘 말하는 건가요?
창업 준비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제2의 전직일 수도 있고 다양한데 은퇴 준비라는 이제 목적으로 55세 이상인 근로자분이 근로시간 단축을 청구할 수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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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은 근로자분이 본인의 학업을 위해서 근로시간 단축을 청구할 수 있는데, 예를 들어 야간 대학을 간다라든지 야간 대학원을 간다라든지 이런 경우에 근로시간 단축을 청구할 수가 있습니다.
아, 네, 네. 네. 사유들이 굉장히 개인적인 사유들이라 회사로서는 조금 난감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네.
신청할 수 있는 기간이 얼마나 되나요?
기본적으로 1년이고요.
네.
추가로 2년 연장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단축을 얼마까지 할 수 있는 건가요?
네, 주당 15시간 이상이면서 30시간을 넘어서는 안 되는 기준을 이제 적용받게 됩니다.
네. 굉장히 긴 기간이고 회사로서는 대체 인력을 채용하기 힘든 경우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반드시 허용을 해줘야 되나요?
네. 네. 물론 어떤 제도든 예외가 있을 수 있는데요. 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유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허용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 대표적인 사례가 대체 채용을 못한다라든지 또는 사업 운영에 중대한 지장을 초래한다고 인정되는 경우 등 이제 몇몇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회사가 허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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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그럼 당장 모든 사업장이 이 제도가 적용이 되는 건가요?
자, 시행 시기는 회사의 인원 규모에 따라서 좀 달라집니다.
네, 네.
그래서 상시 300인 이상 사업장과 공공기관은 이미 2020년 1월 1일부터 적용이 됐고요. 그 다음에 30인 이상 사업장은 올해 1월 1일부터 적용이 됐고, 상시 근로자 30인 미만 사업장은 내년 1월 1일부터 적용이 됩니다.
네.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근로시간이 줄어드는 만큼 임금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네, 그만큼 줄어들게 됩니다. 네, 네, 비례해서 줄어들게 됩니다.
네, 비례해서 줄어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근로시간 단축 청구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이러한 제도들을 잘 활용해서 일가정 양립을 잘 이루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HR레시피 정노무사 감사합니다.
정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